청이 최근 육 년간 실시한 감사 결과 부적절한 행태가 드러난 도내 국공립 및 사립 유치원의 실명을 공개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유치원 실명과 주소, 감사 적발 내용, 처분 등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이천십삼 년부터 최근까지 업무의 부적정 사항이 적발된 도내 유치원 명단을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적발된 공립 사립 유치원은 모두 백여덟 곳, 지적사항은 육백여 건에 이릅니다. 사립유치원의 적발 건수는 오백이십육 건, 공립유치원은 팔십 건이었습니다. 원주 모 유치원은 원장이 유치원 회계에서 아들 오피스텔 구입비와 개인 대출 상환 등에 일억 오천여만 원을 사용했다가 수사기관에 고발됐고, 또 다른 유치원 원장은 유치원비 회계 계좌가 아닌 비자금 계좌를 만들어 이억 삼천구백여만 원을 혼용해 오다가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도교육청 감사 결과 이런 부당한 회계 집행이 백칠십이 건에 이십억여 원에 달합니다. 또 적립금 변칙 운영 스물네 건, 불법적 시설 운영 여덟 건, 단순 행정착오 등으로 적발된 기타 사례가 사백여 건이었습니다.
일괄적으로 회계 시스템을 통합하는 형태인 거거든요. 장부만 잘 쓰면 문제가 없는 거죠. 현장에서 운영위원이든지 혹은 학부모든지 이런 어, 현장 당사자들을 시민감사관 형태로 참여를.
감사 결과에 따른 처분은 주의가 사백육 명, 경고가 백세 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지난 십구 일부터 유치원 비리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한 건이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NEWS 윤하은입니다.